GOODTV 시청자 여러분, 저는 저번 주에 말씀으로 내 삶과 마음을 가꾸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받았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하나님 말씀은 곧 형상회복으로 이어지는데 형상회복된 되어야만이 삶이 부드럽고 아름답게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다는 것을 저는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특공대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은사를 논하면, 논하면은 두 가지를 크게 쳐줍니다. 쳐주기보다도 관심을 가집니다. 뭘 관심을 가지냐면은 어, 신유, 병 고치는 데 관심을 가진 사람이 있어요. 은사하면. 또 한 가지는 예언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방언은 관심이 있고요. 교회마다 다 다른데 어떤 교회는 방언 같은 걸 또 싫어하는 분이 있어갖고 만약에 성도가 만약에 천 명 같으면은 방언하는 사람들이 한 몇 명 안 되는 그런 교회도 있어요. 근데 우리 교회는요, 저는 다 성도들이 방언을 다 하고 아홉 가지 은사를 다 활용합니다. 왜? 성경에 있으니까. 근데 오늘 그 은사들 중에서 예언의 은사에 대해서 조금 잡아보려고 말하는데, 예언은 교회의 덕을 세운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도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예언의 은사를 다시 표현하면 각 성도들의 신앙생활을 높여주고 올바른 선택을 하게 함으로 잘되게 해주며 또한 잘되는 것을 더 잘되게 하는 은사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비밀을 맡는 특공대인 것입니다. 근데 자신의 비밀, 비밀도 못 깨닫고 있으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예언을 해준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회개하라 합니다. 회개가 되나요? 무조건 회개하라면 회개가 뭘 해, 뭘 잘мен 것도 뭘 모르는데 이렇게 하는 것은 올바른 예언 사역이 아닙니다. 예언은 다른 사람들을 회복시켜주고 도움을 주는 은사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도움을 그냥 도움과 걱정과 근심을 주어 물질을 빼앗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전혀 상관없는 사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밀요원, 특공대. 특공대는 마구잡이로 총을 쏘지 않습니다. 표적이 되는 그 사람이 회개하도록 회개의 총알 하나로 끝내버립니다.
표적이 되는 그 사람이 회복하도록 회복의 총알 하나로 끝내버립니다. 표적이 되는 그 사람이 소망을 가지도록 소망의 총알 하나로 끝냅니다. 요새 그 장안에 소문이 바다하고 좋은 소문이 나고 있는 miracle 혹시 exercise라고 들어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게 그, 그 miracle exercise 그 운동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운동, 그렇게 운동을 하면서 몸매도 그렇게 갖고 와진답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 운동 특이한 폼 중에 하나가 총알 쏘는 장면이 나와요. 이래갖고 탁 쏘는 게 나와요. 할렐루야. 네. 여러분, 여러분 표적이 되는 그 사람의 소망을 가지도록 소망의 총알 하나만 돼. 감사의 총알 하나면 돼. 특공대가 총알 한 발이면 되지 뭐, 뭐 두 발이 뭐 필요해. 비밀 요원은 한 발에, 한 발이면 돼요. 비밀 요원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비밀의 말씀을 그분의 명령에 따라 자신에게 맡겨진 임무를 충실하게 감당하는 것입니다. 비밀 요원은 특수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마치 기브온 주민들이 평범하게 보이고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으러 오는 것과 다를 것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여호수아 구 장 삼 절에서 육 절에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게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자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날개 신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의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밀요원, 특공대들, 비밀요원은 보냄을 받은 그들은 자신들의 신분을 철저히 감춥니다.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으려고 합니다. 만약 이들이 자신들이 비밀요원으로 가나안에 거주하는 민족이라고 스스로 기밀을 누설했다면 그들뿐만 아니라 나머지 기브온 민족은 이스라엘의 칼날에 멸절을 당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밀 요원은 평범한 이웃집 아저씨 같으면서 평범한 회사원 같아서 아내의 일상적인 대화를 하며 화목한 가정같이 평범하게 살아갑니다. 집에서 텔레비전을 시청하면서 안 좋은 정세가 보여도 자신의 가족들에게 내색은 전혀 하지 않습니다. 비밀 요원입니다. 말하고 감정을 표현하면서 표정이 굳어 있으면 이상한 낌새를 알게 되고 신분이 노출됨으로써 가족이 위험에 처해질 수 있기 때문에 사땅마우사 하면서 그냥 자기 일만 합니다. 특수훈련을 잘 받은 사람은요, 아내가 하는 말에 대답을 잘해주지만 자신의 임무에 관련된 일은 너무도 세세하게 말하면 분위기가 갑자기 달라집니다. 그리고 온화했던 가정의 얼굴이 달라지며 정색합니다. 자신의 아내를 적국이 심어놓은 이중 간첩으로 의심하기도 합니다. 이런 정보를 어디서 듣고 알게 되었을까 생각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비밀 요원의 자세인 것입니다. 비밀 요원은 자신의 말로 다른 사람을 살리고 죽일 수도 있습니다. 즉 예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총기와 도끼를 늘 휴대하고 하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언의 말씀으로 땅이 팔린다, 회개하라, 이렇게 총을 쏘아서 수박을 쪼개려고 하는 듯, 하는 듯 잘못된 사역을 하게 되는 겁니다. 늘 도끼를 차고, 쌍도끼를 어떤 분 차고 다니는 사람이 있습니다. 쌍칼 차고 다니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시미 들고 다니는 사람이 있습니다. 해 뜨려고. 십일조 떼어 먹었으니 십일조 바쳐. 신학을 안, 가, 안 하니까 그렇지 신학 가세요. 사명 감당해야 된다면서 진, 지도 제대로 신학 제대로 못 나가고 한 이 년 다니다가 목사 안수 받은 주제에 그런 잘못된 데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사역하는 것은 도끼로 수박을 쪼개는 것입니다. 수박은 총이나 도끼로 쪼개고 자르는 것이 아닙니다. 칼로 쪼개고 먹을 수 있는 크기로 잘라야 되는 것입니다. 자, 예언의 은사는 입, 이 말, 말에 총과 도끼를 가지고 다니는 것이기 때문에 시한폭탄을 가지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헌금을 안 하니 사업이 안, 되, 안 되지. 이것이 다 쪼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선교하라고 하는데 안 했잖아요. 이렇게 말하는 것은 도끼를 들고 있다가 쪼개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이 도끼질하고 다녔습니까? 얼마나 많이 총질하고 다녔습니까? 얼마나 많은 시한폭탄을 설치하고 다녔습니까? 예언기도 해준다고 하면서 쌍도끼 차고 다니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쌍권총을 차고 다니는 사람도 있습니다.
항해의 무법자처럼 은사 사용법을 몰라서 자신이 곧 법이 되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태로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옛날 서부 영화 보면은 빠밤 히 하면서 총 들고 다니는 그거 있잖아요. 입에 총을 들고 다니는 거예요. 자신의 능력은 조금밖에 없으면서도 마치 큰 능력을 받는 것처럼 급한, 급한 대로 이거 쪼개고 저거 쪼개고 이렇게 예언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한편으로 돈 봉투를 챙기고 자신의 배만 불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예수 이름을 명하여 썩 물러가라! 물러갈지어다! 물러가야 됩니다. 잘못된 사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기서 이십 장 이십삼 절에 그가 배를 불리려 할 때에 하나님이 맹렬한 진노를 내리시니 음식을 먹을 때에 그의 이에 피같이 쏟으시니라. 시편 십칠 편 십 절에는 그들의 마음은 기름에 잠겼으며 그들의 입은 교만하게 말하나이다. 또한 시편 십칠 편 십사 절에는 여호와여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그들의 분깃을 받은 사람들에게 주의 손으로 나를 구하소서. 그들은 주의 재물로 배를 채우고 자녀로 만족하고 그들의 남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아이들에게 물려주는 자니이다. 이래 말합니다. 여러분, 도끼와 총알, 총만 가지고 가면 그래도 나은 편입니다. 문제는요, 심각한, 심각한 것은요, 자폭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은요, 입술에 시한폭탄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지만 자기 자신도 상처받아 다른 사람과 함께 자폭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모든 은사를 받은 사람은 입이 무거워야 됩니다. 입이 찬양빚을 갚습니다. 입이 무거워야 됩니다. 정광재 목사님 설교 외에는 말씀 잔소리하는 거 봤어요? 할렐루야. 하지만 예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입이 더더욱 무거워야 됩니다. 웃는 거 보니까 뭐 그렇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비밀, 비밀요 특수 특공대는 소용없는 아무 말을 하지 않습니다. 미국 내에서는 어떠한 고문도 시행할 수 없습니다. 미국의 법에는 고문을 하지 않는다, 않는다고 법률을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구일일 테러를 당한 뒤 테러와의 전쟁을 선포한 후 테러와 관련되어 있는 자들은 미국 외에 칸타나모 수용소에 중동 지역에 파병된 미국 기지 내에 수용소에서 말로 표현하기 힘든 정도로 고문과 인간으로 참기 어려운 모욕적이고 반인류적인 범죄를 통하여 정보를 얻으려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사실에 기초한 정확한 정보를 얻지 못했습니다. 비밀 정보를 얻기 위하여 많은 고문을 했음에도 테러범들로부터 어떠한 정보도 얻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혹독한 훈련을 받았는지 정보를 얻지 못했습니다. 테러범들이 받은, 받는 정신교육이 가미가제 특공대보다 더합니다. 무슬림들이 진짜 무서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시아파 같이 온건한 무슬림도 있지만 수니파 같이 강경한 무슬림도 있습니다. 결국은 강경파인 수니파 무슬림에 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들이 받는 정신교육이란 간단합니다. 잘못된 신앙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알라에게 가라면 순교를 해야 한다고 가르치는데 알라를 위해서 자폭하여 죽든지 때로는 비이슬람인들을 죽일 때 알라의 천국에서 아름다운 여자 일곱을 거느리고 화려하고 아름다운 집에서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여자는 뭐 남자를 거느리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무슬림의 배타주의자는 군사적 절대주의자로 표현합니다. 중동의 모든 나라에서 나타난 것 같이 한 가정, 한 공동체, 한 국가는 절대적으로 이슬람만이 있어야 한다고 가르치기 때문인 것입니다. 전 세계 이슬람 하를, 하를 위해 목숨을 버리는 것이 신의 뜻이며 이렇게 죽은 것이 영광이라고 가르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지금도 자살폭탄의 버튼을 누르며 어린아이들에게 폭탄 조끼를 입히면서 아무런 죄책감을 느끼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슬람을 위해 죽으면 천국에 간다고 믿으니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위해 헌신하고 봉사하며 그분을 위해 죽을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봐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평화의 희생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죽이는 희생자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살리는 희생자, 섬기는 자, 이런 자가 특공대 비밀요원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 절과 십이 절 이렇게 말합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비밀 요원은 입술을 절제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방정맞은 말을 함으로 방정맞은 일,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왜 방정맞게 들은 말을 열 사람에게 해서 문제를 일으키나요? 방정맞은 말을 하지 마십시오.
헛소리를 하니 헛소리가 퍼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절대적으로 입에 재갈을 물리고 하나님께 묻고 또 기도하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 축원합니다. 하나님부터 예언이 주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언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지요. 성경도 계시된 하나님 말씀이지요. 그렇다면 각 개인에게 주어지는 예언의 말씀이 성경에 있는 말씀보다는 더 많이 받습니까? 아무리 많이 받는다고 해도 성경 말씀보다 못하는 것입니다. 기록된 성경 말씀에는 비일비재한 일들이 있습니다. 이 안에는 정치, 경제, 문화, 언어 등 다 방면에서 살아, 살아야 할 원리들이 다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언의 말씀이 아무리 많이 받는다고 해도 기록된 공적인 성경책보다 못 받는 것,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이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받았다면 스스로 대언하고 떠들며 자랑하는 것이 얼마나 교만한 것인지 모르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 다 내려놓기를 예수로 축원합니다. 그런 걸 내려놓는 것이 형상회복이에요. 그런 걸 내려놓는 자들이 인간이 되고 사람이 되고 상대방을 엄청 잘되게 도와주고 어지간히 하는 거예요. 따라서 많은 은혜와 은사를 받은 자는 입이 무거워야 하며 행여 넘어질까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잡으신 이 손 절대로 놓지 마세요. 하나님, 도, 하나님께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이라 어찌해야 할지 모르니 도와주세요. 이런 기도를 많이 하면서 겸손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이 붙잡아 인도해 가시면서 비밀 요원으로 쓰임 받으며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은사를 더욱더욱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다른 누구를 찾아가서 물어볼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입을 꼭 다물고 들으며 모르면 오직 하나님께만 묻고 나가야 합니다. 그런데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사람에게 물으려고 찾아다닙니다. 집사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것이 무슨 뜻이에요? 이렇게 행동하는 순간 비밀, 순간 비밀 요원으로서 특공대로서 자격은 박탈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언의 말씀을 받은 자는 절대적으로 입을 다물고 입에 재갈을 물리고 하나님께만 묻고 또 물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의 지혜를, 지혜들을 끊임없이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돈 하인들의 모습을 보아야 합니다. 하인들은 오로지 주인에게 충성했습니다. 그들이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는 예수님 말씀에 순종했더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잔치에 참여한 주인공들과 객들은 처음부터 좋은 포도주를 내놓았다고 즐기는 것밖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어쩌면 주인공은 잔치를 즐기던 사람들이 아니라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놀라운 광경을 체험한 하인들인 것입니다. 마침 잔치에 참여하여 그것만을 즐기는 사람들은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를 축복해 줄 것이다. 사랑하는 아들아, 내 염려하지 말라. 네, 네 자녀도 염려하지 말라. 이런 것들을 듣고 즐거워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반대로 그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복을 내려주시렵니까? 어떻게 저를 사랑하십니까? 라고 하나님께 육하 원칙에 따라 물으면서 그분의 깊은 비밀 뜻을 알게 되어 벌레만도 못한 저를 사랑하십니까? 저는 정말로 인생 쓰레기 같은 인생 살았는데 저를 사랑하십니까? 제가 무엇, 무엇인데 이렇게 사랑하십니까? 인자가 무엇인데 나를 사랑하십니까? 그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특수, 특수 요원, 비밀 요원 특공대인 것입니다. 잔치집에 참여한 사람들은 단지 좋은 포도주가 나왔다는 것에만 관심이 있을 뿐입니다. 어떻게 해서 이렇게 좋은 포도주가 있는지 물어보지 않습니다. 그러나 잔치집에서 시중을 들고 있던 하인들은 비밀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특공대 비밀 요원인 것입니다. 그들은 포도주의 비밀을 알면서도 예수님이 포도주를 만들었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가져다 주어라는 예수님 말씀을 듣고 가져다 주기만 합니다. 이것이 특공대 임무를 맡은 비밀 요원입니다. 비밀 요원은 여기까지까지만 하면 됩니다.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어요. 포도주가 맛 죽이지요. 끝내주죠. 예수님 물로 포도주 만들었어요. 포도주 끝내주, 끝내주고 죽이지요. 그리고 자신들이 물은 어떻게 떠왔느니 어떻게 부었느니 나는 며칠 동안 떠왔느니 말할 필요 역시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라 하시면 하는 것이고 멈추라 하시면 멈추는 것입니다. 예언의 은사만 가지고는 성경의 말씀을 다 깨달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으로 오면 진리를 다 깨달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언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하나의 말씀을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때로는 비밀스럽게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어떻게 사랑하시나요? 저를 이렇게 왜 사랑하시나요? 이렇게 물어봐야 됩니다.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말씀하시면 어떻게 도와주시나요? 이렇게 물어봐야 하고, 너는 나만 바라보아라 말씀하셨다면 하나님, 제가 주님을 바라보지 않았나요? 이렇게 물어봐야 됩니다. 내가 앞서 갔느니라 이렇게 말씀하면 제가 주님, 주님보다 앞서 행한 것이 무엇인가요? 이렇게 물어보면서 더욱 정확하게 그분의 뜻을 알기 위해서 사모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왜 저를 사랑하시나요? 몰라서 묻냐? 네가 인간이 덜 됐기 때문에 사랑한다? 네. 얼만큼 인간이 덜 됐나요?
형상회복되려면 아주 멀었다. 그래도 어떻게 해야 되나요? 계속 묻다 보면은 주님이 질리시는지 알았다. 할렐루야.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교통하면서 하나님과 나눠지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삶에 있는 이것이 형상회복 것입니다. 특공대 비밀 요원은 입이 무거워야 됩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오직 하나님 앞에는 입이 열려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세상에 입은 막대 하나님 앞에는 열려져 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면 종이 듣겠나이다. 내가 부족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기를 원하는데 어떤 방법으로 가야 되는지 그것 좀 가르쳐 주세요. 그러면 주님이 이리 말합니다. 됐다. 할렐루야. 그러면은 된 줄 알면 됩니다. 안 됐다면은 안 돼, 안 된 만큼 또, 더 해야 되고. 비밀 요원이, 특공대가 비밀 정보를 받아야 입을 굳게 다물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비밀 정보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매일 같은 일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들리는 것만 이야기하고 말씀하는 그대로 전하, 전하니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에게 하나님을 더 알아가라, 하나님을 더 섬기라, 하나님을 더 믿음을 더 가져라, 하나님 앞에 더 나오라, 이런 것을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자꾸 다른 사람을 빗대어 말하려고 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를 사용하려고 했는데 이제 돌아왔느냐 왔느냐 하고 물으십니다. 말씀하셨다면 아버지, 제가 돌아왔는데 탕자처럼 돌아왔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저는 아버지의 품꾼으로서 주십시오. 이 고백이 나와야 돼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가겠나이다. 오라면 오고 모든 것이 내 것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에게 잘, 잘못했다고 하면서 주님이 쓰시는 대로 가야 됩니다. 여기에서 멈추면 안 됩니다. 주님, 제가 왜 돌아다녔습니까? 이렇게 묻고 또 물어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심중에 있는 기쁘신 뜻, 의도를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왜 내가 방황하고 방랑생활하면서 돌아다녔습니까? 왜 그렇게 돌아다녔습니까? 하면 하나님이 또 거기에 대해서 답변해 줍니다. 내가 너를 너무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그런 힘든 상황도 내가 너를 다듬고 있었다. 아, 그러시나요? 맞군요 하면 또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중에 있는 기쁘신 뜻, 의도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쁘신 뜻, 의도, 의도는 모르면서 보이는 대로 말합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요원이 되고 싶습니까? 여러분, 입술에 재갈을 물리시기를 예수님 축원합니다. 잠언서 십 장 십구 절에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전도서 오 장 칠 절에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라. 무슨 말입니까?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요, 어? 많아진다는 거야. 공상과학처럼요, 막 그렇게 막 희한하게 됩니다. 말이 많아도 그러하다 했습니다. 절제해야 되겠죠. 오직 넌 하나님을 경외해라. 여호와를 공경하고 두려워하라. 이것이 형상회복이라는 걸 알고 여러분, GOODTV 시청자 여러분, 특수부대 비밀요원, 특공대들, 할렐루야. 입술에 재갈을 물리고 하나님과 말하고 하나님 주신 말씀만 듣고 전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며, 행여나 지금도 예수 점쟁이처럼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다 내려놓고 회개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잔치집에 참여한 사람들은 단지 좋은 포도주가 나왔다는 것에만 관심이 있을 뿐입니다. 어떻게 해서 이렇게 좋은 포도주가 있는지 물어보지 않습니다. 그러나 잔치집에서 시중을 들고 있던 하인들은 비밀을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특공대 비밀요원입니다. 그들은 포도주의 비밀을 알면서도 예수님이 포도주를 만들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가져다 주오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가져다 주기만 합니다. 이것이 특공대 비밀요원입니다. 특공대 비밀요원은 여기까지만 하면 됩니다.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어요. 포도주 맛 죽이지요. 한 잔 들이켜보세요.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물을 어떻게 떠왔느니, 어떻게 부었느니, 나는 몇 양동이 떠왔느니 말할 필요 역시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라 하시면 하는 것이고 멈춰라 하시면 멈추는 것입니다.